아니 뭘로 하죠 여러분들? 진짜 나이도는 안해. 다른 거 하는 게 맞지. 96으로. 아니 발락은 내가 발락은 자신이 없어. 발락 너무 안 붙어가지고. 호돈신, 날강두, 앙리 150억. 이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3가부터. 지금 내가 알기로는 여러분들 지금 앙리야. 앙리? 앙리가 안전해요 질번. 근데 어차피 어떻게든 어차피 둘 다 한 번 터지면 그냥 손해야. 앙리가 안전해 맞아. 앙리 알겠습니다. 앙리는 앙리를 터뜨려야 돼요 형님. 앙리는 앙리를 터뜨려야 됩니다. 앙리는 앙리를 터뜨리고 바로 가자. 앙리는 앙리를 터뜨리고 주심분 스타트. 앙리는 앙리를 터뜨리고 그렇지. 됐어. 그리고 왼쪽 가서 바로 그냥 노팀으로 그냥 바로 직진. 그냥 바로 직진. 그냥 바로 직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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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한 칸 성공. 한 칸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여러분 한 칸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우리는 이제 은카만 가면 된다. 이제 우리는 이제 은카만 가면 된다. 아 진짜 저거 비싼데 지금? 오 큰일났다. 이거 풀칸 안 될 것 같은데. 살짝 4.9칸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자, 주인분 바로 그래도 풀칸 준비 완료. 아, 준비 완료입니다 주인분. 자, 첫 번째 하나. 첫 번째 하나. 자, 페페레나 1. 자, 페페레나 1. 그렇지. 2보. 좋아 좋아. 역시 오늘 노잼하면 안 돼. 투표 그냥 제가 이거 끝나고 볼게요 여러분들. 와, 하하. 투투라인 보소. 투투라인 보소. 아니 투투라인 보소 여러분들. 아니 이거 투투라인 보소 여러분들. 야 이거 진짜 잠깐만, 이거 투투원인데 이거 불안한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제일 무서운 투투원인데 여러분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와! 아니 가면 안 돼. 지금 펑라인이야. 와. 이거 붙이고 이거 없애고 갑니다 주인분. 됐어. 2211. 2211.
하고 이것도 없애고. 자, 마지막 요거 없앤 다음에 페페레나. 자, 요거 없애고 7번. 그렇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아까 복구됐던 그 삼복 있죠, 이거. 이걸 없애는 거야, 이거. 이 삼복을 없애는 거야, 여러분들. 그렇지. 넘어가. 7번. 들어가자마자 누를게, 7번. 바로 노팅으로. 제가 여러분들 고개 끄덕 두 번 누르게 할게요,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 들어가자마자 안 누르고 고개 끄덕 두 번 노팅. 고개 끄덕 두 번 노팅. 바로 직진가겠습니다. 자, 한 번 끄덕. 자, 한 번 끄덕. 한 번 더 끄덕. 해서 고개 끄덕 두 번 더 이 코기름 살짝 가져와서 올리버칸 리네커, 올리버칸 리네커, 올리버칸. 자, 과연 이 지금 94억으로 150억이 가능할지. 150억. 가자! 우리 주인분의 티에리 아우리 에가이야! 자, 분명히 말했죠, 여러분들. 이거는 가능하다. 이거는 가능하다. 분명히 제가 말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쌉쌉 가능하다. 자, 이게 안전 풀칸. 요게 안전 가볍게 30억 버는 방법. 아, 요겁니다. 우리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30억 쿠폰까지 있어, 여러분들. 우리 주인분 30억 쿠폰도 있어. 잠깐만, 이거 바로 팔리잖아. 거래 몇 나와, 지금? 거래가 3회. 아, 인기 매물이야, 악린 여러분들. 어? 자, 94억으로 그럼 잠깐만 150억 팔면, 잠깐만 쿠폰 한번 써보자, 여러분들. 주인분 쿠폰 있으니까. 저 한번 얼마나 이득인지 살짝 확인. 154억에 팔면 100 개이득인데? 아니, 여러분들 개이득인데요? 140억 47억 이득인데, 여러분들? 아니, 개이득인데요? 자, 갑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우리 주인분이 아까 앙리 붙이고 오셨다. MC 누가 제일 비싸냐? 아, 이거다. 아니, 이거다, 여러분들. 이거다, 이거다. 198억. 아, 이거다, 이거다. 198억 이거다, 이거다. 끝났다, 끝났다. 이거다, 이거다. 호돈신. 아, 끝났어, 끝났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7번 바로 갑니다. 호돈신. 이거다, 이거다. 198억 바로 200억 만들기. 2배 만들기. 4카부터 가는 건 조금 그렇고. 자, 자기 자신이 호돈신 하나 터뜨리고. 어? 아씨.
아니, 다시. 아니, 다시. 아, 북부 안 돼. 아이, 북부 안 되지, 여러분들. 절대 안 돼. 그렇지. 됐어. 자기 자신 1카 만들고 옆으로 가서 이거 100% 성공. 갑니다, 주인분. 일단 4카는 성공. 아니 12시 진짜 지나서 이게. 아, 근데 안 끝났어. 아니 근데 아니, 그러면 안 끝났어. 아니, 돈 돼. 아니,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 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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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왜 그러지? 성공하면 이득이야, 여러분들. 아니, 돈 돼, 돈 돼, 돈 돼. 돈 돼, 돈 돼, 돈 돼, 돈 돼. 돈 돼, 돈 돼. 일단 3카 만들고, 3카를 일단 만들고, 그 다음은 잠깐만, 주인분. 근데 여기서 지금, 주인분 마지막 은카에도 풀카 안 되거든요. 지금 괜찮나요, 혹시? 주인분, 여기서 이게 지금 풀카 안 되는 괜찮나요, 혹시?
이럴 때 아직 기다립니다. 왜냐면
아니면 여기서 한번 3.8칸 해볼까요, 4카?
건강하세요.
3.8칸 해볼까요, 여기서 4카를? 한번? 3.8칸 해도 된다. 근데 이거, 근데 여기서 아끼는 거, 아, 일단 이거 붙이고 하자, 여러분들. 아, 괜히, 아니, 괜히 여러분들 이거 4카 터지면, 괜히 4카 터지면 여기서 일단 이기고 가는 게 맞아. 여기서 지면 이 카드가 이상한 거, 여러분들. 맞아, 맞아. 이번 한 번 튕겼다가. 됐어. 일단 4카 만들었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3.8칸 가는 게 맞아. 주인분 3.8칸 된다 했기 때문에 5억으로 뭐 사지? 5억으로 지금 105 하면 105 사면 되잖아. 105. 105 사면 3.9 되잖아. 잠깐만, 5억 있나 이거? 아니, 하한가 사면 되는데 이거? 아, 제발. 아, 내가 104가 있어가지고 나는, 아, 얘 104에 하필 이거. 이거 주인분 진짜 최대한 모아서 노잼은 어떻습니까? 진짜.
이런 건 원래 이제 노재물이 잘 붙어. 그냥 바로 들어가자마자 클릭. 됐어. 자, 진짜 형님 최대한 모았어. 아, 진짜. 아, 진짜 최대한 모았어. 아, 내가 준 거야. 내가 준 거. 내가 준 거, 내가 준 거. 진짜 최대한 모아서 3.99칸 왔어, 여러분들. 이거 형님, 지금 재물 안 하고, 형님, 그 고개 끄덕을 본다 갈게요, 형님. 이거는. 왜냐면 이런 거는 진짜 이 정도 모았는데 진짜 넥슨 줄만해, 진짜. 충분히. 넥슨 줄만해, 진짜 여러분들. 최대한 모았어. 내일 가능할 것 같아요, 내일. 자, 일단 고개 끄덕 한번 했죠. 우리 주인공 94억으로 과연 2배를 만들 것인지! 아까 앙리는 풀칸 붙었지만 지금은 한번 미끄러져서 풀칸이 안 됐습니다. 두 번 끄덕. 오케이. 칸, 가른자, 칸, 크포, 칸. 호나우두, 은카, 5. 자, 넷, 셋, 둘, 원. 들어가자마자 스탑! 우리 주인분의 호서실 아가이압! 와우! 제가 된다 했죠, 여러분들. 제가 된다 했죠, 여러분들. 이겁니다. 우리 주인분 2배 만들기 성공. 아, 바로 노재물이었어요, 여러분들. Wow, very good. 이러면 우리 주인분 94억으로 2배 이득. 아, 쿠폰까지 30% 쓰면 주인분 진짜 부캐 바로 200억 됐다. 진짜. 와, 어떻게 이게, 어? 진짜 한번 미끄러졌지만 그 미끄러진 걸 이겼어요, 여러분들. 이제 팔고 오지 마세요, <laughs> 주인분. 자, 지금 말씀드립니다. 팔고 오지 마세요, 주인분. 이게 마지막에 끝이야, 여기서. 여기서 끝내는 게 맞아. 여기서 끝내는 게 맞아.